한글 맞춤법 검사 꿀팁. 문서 작성할 때 맞춤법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완벽한 맞춤법 검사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국가 공식 사이트 활용하기. 국립국어원 맞춤법 검사기. 네이버에서 우리말 배움터 검색 후 우측 버튼 클릭. 최대 2만 자까지 무료로 검사 가능해요. 두 번째, 한컴 한글 사용자라면 F8 키만 누르세요. 시작을 누르면 자동으로 맞춤법 검사가 시작됩니다. 이렇게 쉬울 수가. 세 번째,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. 네이버의 맞춤법 검사 검색. 복사 붙여넣기로 간단하게 틀린 부분 찾아주고 교정까지 전문가처럼 보이는 글쓰기의 시작. 이 영상 저장하시고 다음 문서 작성할 때 꼭 활용해보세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